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오늘은 비과학적 양의학 여든아홉 번째 시간으로서 로우 증후군 치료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우 증후군에 걸린 아이가 보이죠. 로우 증후군도 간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로우 증후군에 관한 치료 방법을 공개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습니다. 예약은 필수고요. 본 건은 질병치료 백과사전 백삼십팔 호로 등재될 예정입니다. 질병의 발생과 그 치유 특강 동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로우 증후군은 굉장히 희귀 질환이죠. 서울 아산병원 질환백과를 가보겠습니다. 남자에게 이환되는 매우 드문 유전 질환으로서 인체의 중요한 대사장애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의학적인 문제들을 유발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찰스 로우와 그의 동료들에 의해 알려지게 되었으며 눈, 뇌, 신장 등 세 기관에 주로 영향을 미친다고 하여 Oculocerebrorenal Syndrome of Lowe, 오씨알엘이라고도 부릅니다. 발생 빈도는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다고 하지만은 또 인종 간의 차이는 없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발생 빈도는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Right Diagnosis라고 하는 웹사이트에 보게 되면요. 이십만 명당 한 명에 약간 못 미치는 발생 빈도를 갖고 있죠. 이거 인터넷 잠깐만 뒤져보면 알 수 있는데 그거를 게을러서 하는지 참 양방 의사들 참 한심합니다. 원인은 X염색체 열성으로 유전되며 뭐 쭉 설명을 하는데 유전자의 결손으로 인해 발현됩니다. 이 효소는 골지체에서 정상적인 대사 과정에 필수적인 효소고 이 효소가 부족하게 되면 골지체에 의해 조절되는 세포 기능이 비정상적이 되고 백내장과 뇌와 신장의 이상 등을 포함한 여러가지 발달장애를 유발한다. 이렇게 됐죠. 효소 결핍과 이러한 장애와의 병리 기전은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현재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연구해봐야 답이 없을 겁니다. 한의학에서 알고 있는 오장육부의 기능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답이 없습니다. 양의학에서는. 그래서 OCRL 유전자의 결함이 있는 경우 남자는 모두 환자가 되고 여자는 보인자가 됩니다. 꼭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증상을 보게 되면요. 백내장, 녹내장, 각막퇴화, 사시, 안구진탕, 안구함몰, 우안증 뭐 이런 것이 있는데 이건 뭡니까? 결국 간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뇌와 중추신경계도 또 마찬가지라고 이해를 하, 하셔야 됩니다. 간이 건강하게 되면은 신장은 거의 문제가 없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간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신장과 관련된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뭐 기타 상태도 다 비슷한 내용입니다. 진단으로서는 출생 시 남아에서 백내장, 신장의 기능 이상, 근긴장도 저하 등의 주요 증상과 여러가지 임상 증상을 고려해서 진단할 수 있다. 또 biopsy 또는 피부 생검을 통해 특별한 효소의 유무를 확인할 수 있으며 OCRL 유전자와의 돌연변이를 발견해서 진단할 수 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치료 방법이 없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임상 증상들에 따라 적절한 투약, 외과적인 수술, 물리치료, 작업치료, 그리고 특수교육 등이 도움이 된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원인이라고 하는 것이 유전적으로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는 것이죠. 디엔에이를 바꿀 수 없다는 그러한 잘못된 전제를 갖고 출발을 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모든 양방치료 방법은 파괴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겉으로는 일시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지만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전혀 없죠. 양의학 절대 과학적이 아닙니다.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요.
태어나자마자 백신을 맞기 시작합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문제를 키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유전자가 잘못되었다고 하더라도 후천적으로 언제든지 그거를 수리할 수 있고 치료를 할 수 있는데, 이러한 백신을 맞침으로 인해서 그 부작용에 의해서 발현이 되는 것이죠. 그러한 내용들은 양의학에서는 전혀 신경을 안 씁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비과학적 양의학 마흔일곱 번째 시간에서 엠티에이치에프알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디엔에이 변이에 의한 질병의 한 종류입니다. 이 질병도 유전이 된다는 내용이고, 그렇지만은 정통사암 원침구 학회에서는 성공적으로 치료를 해왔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이 링크를 클릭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디엔에이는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가 먹는 음식, 생활 방식, 생활 습관, 거기에 따라서 모든 변화를 계속 기록하는 블랙박스입니다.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계속 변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날 때 잘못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꼭 그것 때문에 그러한 질병들이 치료가 될 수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치료될 수 있는 가능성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만약에 양의학에서 로우 증후군에 관해서 내린 유전이 정확하다고 하면은 뭐 이러한 설명된 원인들이 아니겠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더라도 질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유발시킬 수 있는 유발인자들이 바로 이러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꼭 피하셔야 됩니다. 대부분이 유아들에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진맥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운데 이미 간과 신장이 영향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이라고 하면은 간정격, 간성격 또는 한열보사법을 이용해서 간과 신장의 열을 동시에 떨어뜨려주는 방법, 이러한 것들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확한 치료 방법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에서 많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 맥진법을 제대로 써야 되겠고, 또 이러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열증이 있기 때문에 간과 신장의 열을 동시에 떨어뜨리는 한열보사법을 이용하는 것이 우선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정통사암 오행침구학회에서 많이 가르치고 있는 김형관 보사법을 모르게 되면은 보를 위해서 놓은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또 사의 목적으로 놓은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죠. 그래서 문제를 더욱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